당뇨 환자에게 전하는 희소식. 우종명. 대독 전인옥 오틸리아. 당뇨가 원인이 되어 저혈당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저의 경험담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는 십오 년 전 당뇨 진단을 받고 지금까지 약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혈당은 약으로 거의 관리가 되지만 당뇨 환자에게 꼭 찾아오는 것이 있으니 그것은 저혈당입니다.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는 저혈당은 약이 없어 더 조심해야 했고 두려웠습니다. 갑자기 저혈당 증세가 오면 체력이 급감하고 전신에 땀이 나서 무척 괴로웠습니다. 심할 경우에는 실어증을 겪거나 의식을 잃기까지 하며 저혈당으로 오는 부작용인 합병증이 여러 가지로 나타나기도 하여 최악의 경우 사망에 이르기까지 한다고도 하는데, 저의 경우는 위에서 말한 대로 체력이 떨어지고 땀이 나는 단계까지였습니다. 그래서 초콜릿과 사탕을 항상 주머니에 가지고 있어서 응급처치는 되었지만 해결책은 못 되었습니다. 오히려 당분으로 관리하면 저혈당 증세가 점점 자주 발생하게 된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괴롭게 고민하던 끝에 저혈당을 치료할 수 있는 너무나도 좋은 것이 있다는 말을 듣고 바로 실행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모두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조리 만든다는 이 대나무인 신우대를 끓여서 마시면 고쳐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조리대는 시골의 야산이나 하천 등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인데 선택의 여지가 없이 무조건 실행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독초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나서 저는 조리대를 캐서 아예 뿌리부터 잎사귀까지 모두를 삼 점 오 리터 주전자에 두 나무 정도를 담배만한 길이로 작게 잘라 끓였는데 혹시나 맛이 없을까봐 생강 두 쪽, 대추 여섯 개 정도, 감초 한 쪽을 가미했더니 다시 없는 맛 좋은 대나무 차였습니다. 이것을 일 회 한 컵씩 하루 이, 삼 회 이 주 정도 꾸준히 마셨습니다. 그러자 기적같이 저혈당이 없어짐을 느낄 수 있었으며 혹시나 하여 제가 좋아하던 사우나도 가보았지만 저혈당 증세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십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 저혈당에 대한 두려움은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조리대에 관한 베일을 알아보고 싶어 자료들을 찾아보았더니 이것은 산지의 숲속 등에 많이 서식하는데 키는 일, 이 미터 되는 대나무로 줄기는 가늘고 잎은 비교적 크고 넓으며 한방에서 열기를 다스리는 데 쓰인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또 잎은 신경안정제로 쓰이는 죽엽이라는 약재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어려서 초가집 뒷담에 있는 이 대나무를 잘라서 연과 바람개비들을 만들었던 생각이 납니다. 이제 와서 이 대나무가 내 생명을 지켜주는 좋은 약재가 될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저혈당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꼭 기억하셨다가 실행해 보시고 행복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